네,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어, 제가 거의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다가 한 이틀 정도 예, 장을 관망만 했습니다. 음, 어, 앞전 영상에서 이제 미국 옵션 만기일 말씀을 드리면서 변동성이 심할 것 같아서 좀 관망을 했고 개인 매매만 좀 했죠. 어, 다행히 한국장은 예, 무난히 지나간 것 같고, 어, 미국장 같은 경우는 이제 리비안과 루시드 관련주들이 예, 많은 예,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어, 근데 제가 매일 그 종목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아도 이게 말씀드리기를 어, 좋은 종목들은 이미 많이 분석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슈팅 난 거 말고 아직 본전에 있거나 살짝 눌림을 주고 있는 예, 종목들도 많으니까 어, 제 다른 영상 보고 참고하시기를 이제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지금 말씀드릴 종목들도 다 그런 종목들이에요. LG전자 같은 경우는 제가 구월 한 이십, 아, 구월이었나요? 시월 이십육일 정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 우리나라에서 사 차 산업의 가장 예, 최적화된 기업이 LG전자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이제 사신 분들은 예, 넉넉하게 제가 보시라고 그랬죠. 무조건 거의 올라간다. 근데 이제 벌써 팔 퍼센트 이상의 어떤 수익률을 지금 거두고 계시겠죠. 수익을 뭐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어 뭐 고점이다 생각이 되면 이런 이평선 닿을 때 한 절반 정도 파시는 게 제일 현명하세요. 팔고, 왜냐면 이 갭을 메꿔 또 내려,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다시 내려오면 사실 어 좋은 자리예요. LG전자는 나중에 무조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닐 수도 있죠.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삼성전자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음, 뭐 나중에 가보면 알겠죠. <laughs> 뭐 엄청 예, 강력 추천, 매수 추천 이런 건 아니지만 제 분석은 그런 것 같아요. 사 차 산업에 LG전자가 좀 최적화된 기업으로 어느 정도 눌림에 있으면 저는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또 들어가시기에는 좀 높죠. 차라리 이 이평선을 넘어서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을 때 들어가시는 게 좋고, 지금은 사백사십일 선과 좀 다시 멀어졌죠. 그래서 들어가시기에는 좀 어정쩡하니까 예, 매수는 조금 자제하시고 여기를 뚫어서 이제 지지를 보이면 들어가시던지, 아니면 다시 여기에 사백사십일 선까지 떨어지면 그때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분명히 사백사십일 선을 닿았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아, 괜찮다라고 예, 말씀드렸던 LG전자 예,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램테크놀러지, 램테크놀러지도 제가 이때 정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였나요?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조금 올라갈 수 있다. 최소한 뭐 여기까지 올라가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아직 거기까지 올라가진 않았어. 이게 끝일 수도 있죠. 끝일 수도 있는데 일단 말씀을 드린 이후에 어, 이백이십일 선과 최대한 다 있는 이 음봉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최소한 예, 오늘 삼 퍼센트 이상의 어떤 수익과 아니면 최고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나셨을 것 같아요. 어, 램테크놀러지 또 그때 제가 계속 눌림에 있는 것도 보라, 어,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본전에 있는 것들 봐라 할 때 이런 종목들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어, 지금 큰 그림에서 보면 음, 좀 더 올라갈 자리가 보이긴 합니다. 보이긴 하는데 어, 신규 매수 하시기에는 이제 조금 다시 자리가 높아졌죠. 저는 여기 이제 닿았을 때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절반 물량 정리하시고 나머지는 올라간다면 뭐 천백삼십 원 정도, 이십 원, 천백이십 원 정도에서 뭐 나머지 물량 또 반 파시, 반 파시고 올라가면 다시 뭐 한 칠천오백 원 정도에서 또 물량 반 파시고 더 올라가면 팔천오백 원까지 보시면 되는데 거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눌림 자리가 아니잖아요. 지금 진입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손절을 보셔야 되니까. 여기서 만약에 손, 진입을 하신다면 어, 여기 칼 손절 잡으셔야 돼요. 분명히 남들보다 높은 자리에서 지금 또 진입을 하신다고 하시는 거니까 이제 그러지 않으시길 좀 부탁드리겠고, 제가 분석 드릴 때 이백이십일 선을 다 있을 때 매수 고려를 하시는 게 제일 좋죠. 분석해보고 이게 올라갈 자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매수를 하시는 거니까요. 그래서 램테크놀러지도 뭐 수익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원이앤씨. 세원이앤씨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때 정도 말씀을 드렸어요. 뭐 큰 그림에서 봤을 때도 뭐 그렇게 자리가 높지 않다, 괜찮다라고 말씀드렸고, 물론 재무는 조금 안 좋아요. 근데 차트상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좀, 네, 더 크게 보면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냐, 여기 이평선은 한번 터치할 것 같다. 이게 작은 이평, 작은 퍼센트가 아니거든요. 이게 오 퍼센트가 넘어요. 그리고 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최대한 이평선에 닿았을 때 만약에 잡으셨다면, 이 정도 잡으셨다면 어, 거의, 어, 지금의 이 정도의 수익은 십삼 퍼센트 이상의 어떤 수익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매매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세원이앤씨 뭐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 정말 축하를 드리겠고, 이것도 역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예, 매도하시고 나머지 물량은 추이를 보면서 예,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더 올라갈 자리가 있어는 보여요. 있어는 보이는데, 어, 그래도, 음, 이게 지금 거의 갭까지 한번 메꿀 수도 있거든요. 천삼백구십 원. 근데 지금 그러면 진입하면 되느냐? 아니죠. 저는 분명히 밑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럴 때 예, 매수를 하시는 거고, 지금은, 어, 이게 최소한 천이백 원은 좀 지켜줘야 돼요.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지금 너무 제 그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이 너무너무 이게 사고 싶어. 전 추천드리진 않지만 사고 싶다면 천이백 원, 천이백 천이백 원 정도는 최소한 예, 지켜주는 선에서 여기 선을 닿았을 때 매수를 하시고, 이탈하면 어, 손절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 이하로 하셔야겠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 같으면 매수를 안 합니다. 이게 차라리 음, 그냥 천천히 올라가면 그나마 한번 볼만해요. 여기 손절 잡고 천천히 올라가다가 한번 빵 터질 때 이제 매도하고 나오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내일 뭐 이렇게 심하게 좀 갭이 뜨거나 뭐 그러면은 어, 음봉 나올 확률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추격 매수 하시기를 예, 제가 절대 예, 추천드리진 않으니까 그 점 기억해 주시고, 제가 항상 처음 말씀드릴 때 눌림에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세원 이엔씨도 예, 적은 수익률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잘 예, 수익 정리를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큐어. 아이큐어는 제가 이거 말씀드릴 때 정책주로 엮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오른 건 무상, 무증으로 오른 것 같더라고요. 예, 참 끌어올리는 방법도 좀 참 여러 가지인데, 이게 차트로 보면 아주 좋진 않아요. 뭐 한번, 아이고, 뭐 아주 좋진 않지만 제가 이게 정책주로 엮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게 만약에 공격적 매집이라면 이것보다 더 크게 갈 수도 있습니다. 정말 육만 구천 원을 넘을 수도 있는데, 이게 매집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모르죠. 뚫었을 때 이제 알 수 있는 건데, 이걸 뚫어낸다면 이게 앞전에 매집이었고, 근데 반등개미가 봤을 때는 어떠냐? 어, 왜 이게 자꾸 나오죠? <laughs> 예. 잠시만요. 어, 제가 봤을 때는 모릅니다. 저는 예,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씀드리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는 차트상 오르고 눌림에 제가 이 정도 사만 원 정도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좀 낮게 보면 여기까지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좀 이탈을 했다가 다시 올라왔죠. 올라왔고 그냥 제가 정책주라고 말씀을 꼭 드렸기 때문에 조금 버티신 분들은 오늘 아마 수익이 좀 나셨을 것 같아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셨을 것 같은데, 음, 파셨으려나요? 예, <laughs> 본전을 파셨으려나? 아니, 가지고 계셨으면 그 정도 수익률이고, 이게 지금 급등이냐 아니냐는 어, 뭐 월요일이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음봉으로 누른다면 여기는 최소한 지켜주는 게 좋아요. 최소한 이 구름대. 구름대 가격이 얼마냐면, 잠시만요. 구름대 가격이 한 사만 천삼백 원, 사만 천삼백 원 정도는 지지하고 올라가면 이건 조금 예, 급등의 좀 가능성이 좀 보이긴 합니다. 예, 급등의 가능성이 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번 볼만한데, 그게 아니라면 이게 음봉이 떨어진다면 아, 이렇게 또 떨어질 수 있어요. 막 음봉, 음봉, 음봉하고 그냥 여기서 예, 살짝 좀 움직이는 듯 하더니 떨어질 수도 있고 지지받아서 다시 올라올 수도 있지만, 좀 조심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 사신 분들은 이제 슈팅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정리하셨기를 좀 부탁드리겠고, 하셨어야죠. 반절 정도 다시 파시고 나머지 물량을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눈여겨 볼만 합니다. 이게 아직 노인 공약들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아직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는데, 노인 공약 관련된 워딩들이 이제 뭐, 어, 두 대선 후보가 발표를 하면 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는 알아두시고, 관심 종목에 좀 정찰병 정도는 한번 넣어두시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아이큐어 세력이 좀 보통이 아닌 게, 어, 파동을 자기들이 좀 가지고 놉니다. 약간 여기서 예, 이렇게 있다가 한번 골 한번 파고 여기 지지받고 상한가 만들고 거의 점상에 가깝게 만들고, 와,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물, 물건 정리했느냐? 아니죠. 이거 그냥 그 다음날 바로 쏟아버리거든요. 굉장히 좀 개미들을 흔들면서 지금 피곤하게 만드는, 그러면서 여기도 이렇게 움직여 놓고 그 다음날 음봉 떨어지는 거 보세요. 정말 음, 이거 보면 아직도 세력은 좀 들어있지 않을까 좀 싶어요. 여기서 다 정리를 했을까요? 제가 봤을 때 정리 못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패턴이랑 좀 비슷하죠. 지금 예, 양봉 만들고 음봉으로 파고 예, 하는 거 모습들 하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게 만약에 진짜로 간다면은 조금 크게 갈 수도 있다는 거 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음, 이제 좀 위험하니까 변동성이 좀 굉장히 심하니까 이거 역시 작은 비중으로 대응하시기를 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손절, 예, 이 정도 꼭 잡아 두시고 예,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말고도 지금 뭐 눌림에 있는 종목들 좀 몇 종목 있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이 거의 다 올랐어요. 정말 거의 다 올라서 이제 몇 종목 안 남았는데, 어, 다른 종목들 예, 보시면서 한번 공부 겸 제 다른 영상도 보시면서 음, 종목 찾아보시는 것도 주말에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주말 동안에 좋은 종목이 있는지, 새로 말씀드릴 종목들이 있는지 좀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등개미였습니다.